농촌진흥청은 지난 9월 개청 60년을 맞아 미래 비전과 혁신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최근 이를 구체적으로 실행하기 위한 농업연구개발 혁신 전략이 마련됐습니다. 농진청은 공공성 강화, 현장 중심 성과 창출, 혁신 기반 구축 등 3대 전략 10대 혁신 과제를 추진할 방침입니다. 박다영 기자입니다.
농촌진흥청이 농업연구개발 혁신전략을 본격 추진합니다. 농업연구개발 혁신전략은 농진청이 개청 60주년을 맞아 발표한 미래비전과 혁신방안을 구체적으로 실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농진청은 국가농업연구개발 공공성 강화, 현장 중심 성과 창출, 미래농업 혁신 기반 구축 등 3대 전략 10대 혁신과제를 추진할 방침입니다. 농진청은 미국보다 3년가량 뒤처진 농림식품 분야 전체 기술 수준을 끌어올리고 보다 가시적인 성과를 창출하기 위해 전략을 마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들어 연구개발 투자의 지속적인 확대에도 불구하고 가시적인 성과 창출이 부족하고 그리고 선진국과의 기술 격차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의 식량위기, 기후위기, 지역 소멸 등 농업 농촌의 사회 경제 근간을 위협하는 국가적 과제를 해결하고 스마트 농업과 지속 가능한 농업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역할과 기술 혁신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
우선 농진청은 국가농업연구개발의 공공성 강화를 위해 국가정책 뒷받침, 민간산업 육성 지원, 지역발전 견인, 국제사회 기여 등 4가지 과제를 국가농업연구기관의 역할과 임무로 확정했습니다. 농진청은 국가정책과제 해결을 도전과제로 설정하고 제8차 농업과학기술 중장기 계획에 반영할 계획입니다. 민관농업과학기술혁신위원회를 설치하고 농진청 사업의 민간 참여 기회를 확대하는 등 민간산업 육성도 적극 지원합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 지역주도 혁신기술과 지역 특화 작목에 대한 연구기반 조성 및 투자 지원을 확대하고 농촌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연구개발도 강화합니다. 개발도상국을 중심으로 해외의 농업기술을 제공하고 국제사회와의 협력을 강화해 국익 증진에도 기여할 방침입니다. 국민과 함께하는 현장 연구 강화라는 과제 아래 수요자가 참여하는 현장 기술 수요를 발굴하고 현장 실증 확대와 협업농장 운영도 실시합니다. 디지털 육종기술, 혁신기술 융복합 등을 통해 신속한 기술 개발과 현장 확산을 추진하고 후속 연구와 확산 체계를 마련해 실용성과 시장 파급력도 제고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앞선 전략 두 가지를 달성하기 위해 융복합 혁신전략팀을 설치해 혁신 기반 구축을 위한 연구를 확대하고 창의적인 연구 환경을 조성할 방침입니다.
신기술과 기초연구에 대해서는 실현 가능성보다는 성실 실패를 용인하는 도전성과 혁신성에 집중한 연구도 추진할 것입니다. 농업연구직 채용은 25년부터 전면적으로 경력 경쟁 채용으로 전면 전환하고 연구 직무와 연구행정 직무에 근무하는 연구직의 이중경력 관리제도 도입 등 연구 중심의 인력 운영과 조직 문화 조성에도 힘쓰겠습니다.
한편 농진청은 이번에 발표한 혁신 전략을 통해 현재 8위 수준인 우리나라의 농림식품 분야 기술력을 세계 5위 수준으로 끌어올릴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MBS 박다영입니다.